날씨 진짜 좋다.
ご乗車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。
가와즈,
河津、河津でございます。
가와즈역.
河津温泉郷、河津七ダムにおいでのお客様は馬車駅です。
Thank you. 아하.
どなた様も
이제 여기가 이즈반도의 거의 끝자락쯤에 위치한 가와즈역이라는 곳에 왔거든요. 바닷가 근처여서 생각보다 바다 내음이 많이 나는 것 같아요. 네, 여기 앞에서 버스를 타야 되는데 아마 버스 시간까지 한 10분, 15분 정도 남은 것 같아서 조금 구경해보려고 해요. 뭐야, 이 시골 감성. 아, 이 시골 감성 지리네. 그래도 어제 좀 잠을 못 자서 그런지 좀 피곤하네요. 근데 저는 일본 오면 항상 이런 시골 감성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대도시보다는 소도시 쪽이 더 취향인 것 같아요. 오늘 같은 경우에는 좀 특이하게 식당을 찾아서 왔는데 진짜 이런 곳이면은 숙소 하나 찾아서 좀 간단하게 구경하고 싶을 정도로 되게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. 20分。
大丈夫。うん、オッケー。
あ、行くのは20分かかる。
うん。
はい。
4、5と見れるから、これでぐらいでも見てきてください。
はいはい。ああ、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はい。うんうん。これね。
はいはい。
うん、綺麗、綺麗。ほら。
<laughs> とても綺麗ですね。
うんうんうんうんうんうんうん。
セブンフォー。うん。
これ、ナバホ、処刑だ。
ナンバーフォーはいはい。
うん。で、
はい。
帰りも、ここ、かここで、うん、大丈夫。
かっこいい。
河津、七ダル温泉、bus stop、うんうんうん。
はい。はいはい。バストップ。
From 河津 station。じゃあ、それでOK です。
あ、じゃあ、あ、これでOK ですね。
はい、はい。
はい。
それでお願いします。
はい。
はい、すいません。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はい、このバス使って。
このバスです。前乗り。
あ、前乗りですか。
うんうん。
あ
帰って乗るときタッチ。
あ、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はい、お願いします。
はい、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いってらっしゃい。
はい。와, 너무 친절하시다. 제가 저기 버스 정류장 잠깐 앉아 있었는데 저기 불러주셔서 거기 가가지고 막 다 설명해 주셨어요. 여기 지도 보면서 이거 다 여기가 세븐폴즈라고 폭포 다 7개가 있다고 하는데 여기 4번은 꼭 보라고 하셨고, 이거 밥 먹을 때랑 그리고 이제 버스 정류장 어딘지 다 알려주시고 버스 시간도 다 알려주시고.
뭔가 진짜 시골 마을이다. 네, 안녕하세요. 여기구나. 어허. 진짜 외딴 데네. 버스도 저희 옆에 외국인 분 한 분 빼고 아무도 안 탔어요. 여기가 온천마을인데 근처에 이제 와사비 농원이 있어서 좀 와사비 열매 같은 게 좀 많이 나나 봐요. 저는 주된 목적이 이제 밥을 먹으러 온 거기 때문에 밥 먼저 먹도록 하겠습니다. 네.
ほら、さっきの
はい、一人ですよ。はい。わさび丼とそばも一つください。
はい。
ざるそば。あ、セット、あ、はい、セットで、はい。セット、はい、一つください。
あれはわさびそばって、ちょっと麺に、緑色のそばなんですね。
わさびそば。ちょっと違う。あー、麺に。ああ。
わさびそば。
여기 와사비 소바가 좀 면이 색깔이 다르다고 설명해 주셨어요.
わさびをすってお待ちください。
はい。
これをペタンって置いていただいて、この茎を一本ずつ取っていただいて、はい、これをね、全部取ってもらって、取ったこっちからこう、力強く、はい、円を描くように。
はい。今、あー、取って。あー、力強くて、はい。あー、わかりまし
はい。そしたら、
た。はい。
サメ皮がいっぱいになるとすりにくくなるので、移しながら、はい。
はい。あー、映しながら。
力強く、力強く、はい、はい。
力強く、はいはい。お
全部すれますので、先まで、こっちまでね、全部すれます。
あー、全部ですか。あー、あー、
残さずすれます。
はい。 이걸 전부 하라고 하셨는데 생각보다 되게 안 갈리는구나. 양이 얼마 안 되네. 아, 이거 몰랐는데 이 강판이 일반 강판이 아니라 약간 상어 가죽 강판이라고 해요. 여기가 이제 고독한 미식가 고로상이 와서 유명해졌다고. 열매 하나 달았는데 이만큼밖에 안 나오네.
오, 매운 냄새 난다.
はい、じゃあおろしたわさびを、うん、お蕎麦の上に入れます。
와사비요? はい。そばの上に、はい。
うん、ここには入れないです。
あ、いらないです。
うん、お蕎麦の上に乗せて、ちょっとつけて食べる。
ああ、わさび。で、ちょっとだけ、あ
で、あとはここ、センターにわさびを置いて、ソイソース、外側から。
あ、ああ、はい。
で、ワンサイズずつ。
ああ、はいはい、ごめんなさい。
うん、No mix だよ。
ああ、あ、ですの。
Mix no ね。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はい、じゃあこれね。
음, 음. 오, 생각보다 맵다. 생각보다 매운데? 여기 비염 환자들이 오면 좋아할 것 같은데? 코가 뻥 뚫리네, 되게. 이게 와사비 소바. 음, 맛있는데 코가 뻥 뚫린다, 진짜. 오, 맛있다. 배불러. 고독한 미식가 고로상. 유명한 연예인들 다 사인 받은 것 같은데? 하하. 생각보다 진짜 빨리 먹긴 했는데 맛있어요. 맛있는데 <laughs> 저한테 좀 매웠어. 제가 좀 비염이 있었거든요. 그냥 코가 진짜 뻥 뚫렸어. <laughs> 장난 안 치고.
이제 버스 타기 전에 거기 이제 아까 버스 정류소 사장님이 추천을 해줬어요. 여기 폭포를 꼭 보라고. 너무 좋다고. 쭉 직진하면 나올 것 같네요. <laughs> 아마 가는데 한 20분 정도 걸린다 했으니까 한번 쭉 걸어가 보죠. 여기 이즈반도에 생각보다 볼 게 많더라고요. 근데 저는 시즈오카 쪽으로 가니까 이쪽으로 안 올 줄 알았는데 생각외로 시간도 많이 비고 구름 때문에 후지산도 보이지가 않아서 이쪽으로 오는 걸로 이제 마음을 먹었어요. 근데 이제 만약에 보고 오시는 분들은 <laughs> 차 렌트하세요. 교통편으로 오기 너무 힘듭니다. 근데 이게 왜 세븐스폴이라고 하는지 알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제 계속 여기 위쪽에서 물이 내려오면서 일곱 개 이제 관전 포인트가 있는 거죠.
네.
<laughs> 아니, 물살 장난 없네, 저거. 저거 뭐야, 저거? 야, 물살 장난 아니네. 와, 와, 이거 뭐야, 와. 와. <laughs> 아까 여기 왜 오라는지 알 것 같다, 진짜. 여기 폭포 보면서. 폭포. 왜 이 6번 폭포 보라인지 알 것 같다, 진짜. 약간 밥 먹으면서, 밥 먹고 산책 겸 오기 나쁘지 않은 듯? 이제 내려가야지. 버스 타기 진짜 힘드네. 일단 이걸로 이제 슈젠지마을로 갈 것 같습니다. 지금 일단 버스가 슈젠지 마을 근처에서 내렸는데 거기까지 가는 버스가 아니어서 제가 탔던 게 갈아타야 되는데 지금 30분 정도 기다려야 한다 하더라고요. 근데 걸어가는데도 한 30분 정도 걸려요. 그래서 그냥 걸어가기로 했습니다. 거기에 좀 족욕탕이나 대나무 숲도 있고 뭐 이것저것 많은데 거기 하코유라고 좀 대중목욕탕이 있다고 해요. 그러니까 온천으로 만들어진 대중목욕탕. 그래서 온 김에 한번 몸 좀 담그고 가려고 합니다.
야, 이거 좀 예쁘다. 여기서 사진 많이 찍을 것 같은데? 아, 얘가 말한 그 하노유인 것 같은데? 어른이 700엔이요. 12시부터 저녁 9시까지. 한번 들어가보도록 할게요. 여기 하코유에서 이제 목욕하고 나왔는데 안에는 락커랑 이런 건 다 구비돼 있어요. 근데 좀 엄청 큰 히노키탕이 하나 있고, 그리고 샤워할 수 있는데 한 3군데 4군데 정도 있어요. 지금 이른 시간이라 그런지 사람도 별로 없고 혼자 그냥 좀 탕에 들어가서 있다가 지금 나왔습니다. 아마 여기 절 정도만 좀 둘러보고 돌아갈 것 같아요. 아, 결국 너무 피곤해서 안 되겠어서 빠르게 슈센지 마을에서 도망왔어요. 이제 열차 타고 일단 숙소로 다시 돌아가려고 합니다. 와. 비 엄청 오네 갑자기. 아니, 갑자기 비가 엄청 오는데? 아씨. 이제 피곤해서 좀 숙소 가서 좀 쉬다가 나오려고 했는데 숙소까지 가기가 힘들겠는데요? 아씨. 일단은 우산 좀 사서 숙소에 가겠습니다. 아, 오늘도 후지산 안 보이네. 구름 때문에. 아쉽다. 이제 집으로 갑니다. 일본 소방차 멋진데? 뭔가 변신 로봇 같아. 저기 트럭이랑 합체할 것 같은데? 트랜스포머처럼? 지금 이제 시즈오카 공항에 도착을 했는데 이번 시즈오카 여행은 후지산을 못 본 건 좀 아쉬웠어요. 날씨는 좋았는데 구름이 많이 껴서 또 여러 일본 분들을 만났는데 좀 대화도 많이 통하게 되고 친구도 많이 사귀어서 굉장히 좋았던 것 같아요. 이번 시즈오카 여행은 이걸로 마무리하고 다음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